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요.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를 좀 드리고 싶어요.
어.
네. 자, 여러분 깻잎 논쟁 들어보셨죠? <laughs> 네.
아, 이거 핫하죠.
저희 했었어요, 여기서.
핫하죠.
예.
저희 저걸로 한 6박 7일 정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군요. 네, 한 번 더 얘기 나눠볼게요.
네네. 네네.
네, 깻잎 논쟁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내 그 동성인 친구에게 내 배우자나 애인이 뭐 이렇게 좀 밥을 먹는데 깻잎을 떼주는 거 되냐 안 되냐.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오랫동안 생각을 해보셨겠지만, 네, 뭐 상관없다.
네.
세 분 중에 어떠신가요?
어.
전혀 상관없다.
저도 아무 상관이
네.
저도
없습니다.
상관없다.
상관없다.
아, 세 분은 다 상관이 없으시군요.
네.
네네네.
네.
아, 다양한 세대들에게 이 깻잎 논쟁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. 된다는 사람도 있고 또 안 되는 사람이 있어서 계속 이게 깻잎 논쟁으로 사실은 이야기가 되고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 깻잎 논쟁에 사실은 선이라는 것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잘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은 이게 되고 어떤 사람은 또 안 되고 또 서로 애인 간에도 나는 괜찮아, 너는 안 돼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이 조금 다르잖아요.
네네.
예.
그게 바로 서로가 갖고 있는 이제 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
음.
그리고 그 깻잎을 떼임을 당하는 <laughs> 제3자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런 도움이 또 좋을 수도 있고 또 아니 굳이 이렇게 코로나 시기에 이런 친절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사실은 이 깻잎 논쟁은 단순한 깻잎을 떼주냐 안 떼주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는 이제 관계의 선이라는 것이 좀 숨어져 있습니다.
음.
네, 다음 장표를 좀 보시면요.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마 선 긋다 뭐 이런 표현 많이 쓰시죠. 네,
맞아요.
그쵸.
네, 네.
특히 요즘 많이 쓰는
네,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 어떤 말들을 쓰시나요?
절교?
저희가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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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너무 다른가?
또 뭐
거리를 두다.
방어.
맞아요. 거리를 두다, 뭐, 네, 인간관계의 뭐 안전한 거리 이런 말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요.
아, 거리 둔다.
바운더리, 뭐 경계, 벽.
바운더리.
그래서 철벽남, 철벽녀, 네, 철벽치남 많이 들어보셨죠?
예.
누가 다가오면 그거를 완전하게 좀 거절하고 또 자기만의 또 세계를 갖고 있어서 다가가기가 힘든 사람들을 철벽남, 철벽녀라고 하잖아요. 네, 이런 것처럼 우리가 선에 대한 표현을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영어로 혹시 이 선이라는 거, 선 넘지 마, 영어로 혹시 뭔지 아시나요? Don't cross the line이 영어 표현인데요. 실제 외국 영화를 보면요, 많이 이 표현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우리나라만, 동양 사람만 이 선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다양한 globally 모든 사람들이 인간이면 이 경계, 바운더리, 선이라는 거를 좀 갖고 있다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오늘은 이 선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지금 해볼 거고요.
네.
네, 다음 장표를 좀 보시면 실제 우리 일상에서 선 넘는 사람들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례를 찾아보는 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.
여러분들은 좀 어떤 경험이 있으셨어요? 이 사람 선 넘네? 또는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너 좀 선 넘는 것 같아? 라는 이제 지적을 받으신 적도 있으실 수도 있죠.
네.
여러분들 좀 경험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 어떨 때 좀 누군가가 선 넘네? 이런 생각이 좀 드셨나요?
뭐, 제 의사를 안 물어보고, 예, 여기 이거 맛있으니까 이거 먹어, 뭐 이러면은, 저 나는 딴 거 먹고 싶은데, 저 메뉴 별로 안 좋아하는데, 또 이 관계 때문에 먹은 적도 사실 있기는 하거든요.
네. 아, 네, 네. 아, 존중받지 않는 느낌이 좀 드셨나 보네요.
네.
다음에 물어볼게요.
네, 또 네. <laughs> 물어봐 주세요.
그냥 뭐 무조건 먹으러 가자 이러지 마.
네.
아, 잘
네.
먹을래라고 물어.
먹던데 왜 저기.
네. 네, 네. 또.
음, 음,
그러니까 보통 선의로 저한테 제안한다고 하지만
네.
음,
그게 제 선택권을 침해할 때 선 넘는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,
나.
그냥 작은 오지랖이라도
그렇죠.
네.
내가 이 옷을 사고 싶은데 너 그거 안 어울려, 이거 입어 이렇게 하면은 그게 기분 나쁠 때도 있고, 뭐 이거 아까 말씀하셨듯이 먹고 싶은 이거 먹고 싶은데 이게 맛있어 이거 먹어 이렇게 하면 선 넘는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의사를 좀 존중받지 못할 때, 선택권을 침해당할 때, 이럴 때 느끼셨군요.
네, 맞아요.
루카스님은 어떠세요?
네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음악 하는 이제 직업이니까 제가 학생들을 가리킬 때는 만약에 여기서 학생들이 뭐 음악 하나 틀렸어요.
네. 네.
그럼 제가 이제 지적을 해줄 수 있는 위치는 맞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데 아, 저게 저렇게 하면 안 좋고 안 좋고 이렇게 하면 더 좋은데 그거를 제가 학생이 아닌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선을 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
아.
예, 그런 적이 몇 번 있거든요.
아, 네.
형이 넘었네요.
아.
내가 넘었지. 예, 그래서
아.
넘은 이야기를.
예, 그다음부터 가만히 있습니다. <laughs> 저기.
아, 네. 지금 세 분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누군가에게 좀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이 들 때 하면 아, 이거 말하기는 조금 껄끄러운데 좀 그래도 좋은 의도겠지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좀 불편한 느낌? 그리고 또 뭔가 나는 선의로 했는데 아, 이게 어떻게 또 받아들여질지 모를 때 그 선의라는 게 참 애매해요. 그래서 실제 많은 사례들을 보면요. 여러분들 뭐 드라마라던가 아니면 친구분들, 가족분들과 이야기 나누실 때 조금 잘해줬는데 무례하게 대하는 어떤 후배가 있다든지 그다음에 SNS 비밀번호를 알려달라. 네, 이런 것도 일상에서 참 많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시어머니나 뭐 친정 어머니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비밀번호, 이게 현관번호를 네, 비밀번호 누르고 그냥 들어왔을 때 그 당황스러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아주 일상에서 많이 나누는 선을 조금 넘네, 좀 이상하네 이런 거죠.
그러네.
근데 사실 이런 경우 많은데요. 그때 뭐 영춘 배우님은 말씀을 하셨나요?
저는 사실 성격상 예전에는 제가 싫어하는 걸 누가 하더라도 말을 잘 못했어요.
네. 네.
예.
네.
예를 들면 누가 제 앞에서 여자친구가 방구를 꼈어요.
아, 네.
저는 사실 그게 싫거든요.
선을 넘었어요.
아, 네.
선을 넘었어.
그러실 수 있죠. 네.
방구는 저 밖에 나가서 끼고 오던가. 근데 나는 만약에 방구를 좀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걸 잘 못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약간 내가 좀 제 의사 표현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해달라고 얘기하면 그분이 기분 나빠하거나
맞아요. 네.
민감하니까.
혹은 저랑 헤어지실까 봐. <laughs> 나는 계속 만나야 되거든요. 방구 때문에 헤어지긴 싫거든요.
아, 네.
예.
네.
그것도 웃기다, 그치?
네.
<laughs>
내가 좀 그 사람을 약간 배려하고 또, 아, 좀 혹시 이게 기분 나쁠까 봐. 그다음에 아, 내가 그냥 이해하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. 그리고 사실 또 우리가 선이 어딘지 모르는 상황에서의 이제 그런 일들이 또 많이 일어납니다.